국회 저축은행 국정조사특위에서 구체적 일정을 담은 계획서가 의결됐지만 증인 채택 문제는 여야가 팽팽히 맞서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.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회 저축은행 국정조사특위는 오늘 전체 회의를 열어 일정 및 세부 계획을 담은 실시 계획서를 채택했습니다. 특위는 오늘 이십오일, 이십육일 양일간 부산저축은행과 보해저축은행을 현장 방문하고 이십팔일, 이십구일에는 문서 검증을 벌이기로 했습니다. 또 다음 달 이, 삼일에는 감사원과 총리실, 금감원 등의 기관 보고를 받고 십 일에 종합 질의를 한 뒤 십이일에 결과보고서를 채택할 예정입니다. 다만 국정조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청문회의 증인 채택 문제를 두고 여야는 여전히 신경전을 벌이며 충돌했습니다.
주요한 증인들에 대해서 단 한 명도 내놓지 못하겠다는 그 여당의 입장은 좀 옹색합니다.
민주당에서도 주장하는 그 증인들이 이와 같은 사실에 근거한 그 어떤 혐의점이 있는지 그런 것을 내놓고 국민들 앞에 소위 말하는 증인 요구를 해 주시기를 바란다.
특히 민주당은 저축은행 불법 자금이 한나라당 전당대회 비용으로 흘러들어갔다는 주장을 펼치며 사실상 홍준표 대표를 지목했습니다. 전당대회 자금 전달책으로 지목된 이영수 씨가 홍 대표는 물론이고 삼화저축은행 신삼길 명예회장과도 밀접한 관계를 가졌다는 주장이 나오자 한나라당도 이영수 씨의 증인 출석에는 동조했습니다. 계획서 채택으로 그동안 파행을 거듭해온 국조특위가 재가동됐지만 여전히 증인 채택을 두고 여야 간 이견이 커서 최종 결론이 나기까지 진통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씨비에스 뉴스 조은정입니다.